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네, 사장님께서 이렇게 쪼꼬미를 하나씩 그 화분까지 챙겨주셨는데 나도 분갈이를 한번 해봐야지. 어우, 정말 예뻐요. 골든 바지를 <laughs> 입은 듯한, 아니면 만두를 갖다가 꾹꾹 눌러놓은 듯한 그런, 어, 프릴감을 내주셨고요. 고급진 프릴감. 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너무 넉넉하고 좋죠. 그리고 요 선물로 하나씩 주신 거는 팔 센티미터에서 뭐 구 센티미터 막 그래요. 사이즈가 팔 점 오에서 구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도 충분히 심어서 베란다에다가 둘 수 있는 아주 예쁜 아이들 쌍둥이, 요걸 하나씩 껴주셔요. 우리 사장님이 원래는 연말 선물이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어, 몇 번 빼왔냐면 육십팔 번하고 육십삼 번을 제가 빼왔습니다. 저도 하나 분갈이 하려고요. 저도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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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을 아, 세트 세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자, 아이시그린입니다. 아이시그린이 이렇게 못생겼어요. 일자죠? 일자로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자 수형. 자, 못생긴 애는 또 제가 품어야죠. 그래서 아, 타운형, 타운형이니까 요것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자, 요즘 아이시그린, 어, <laughs> 아리엘, 그다음에 먼노, 잿빛곰팡이에 환장하겠어요. 아주 그냥, 어, 저도 어저께 베란다, 베란다 온도가요, 지금도, 어, 구 점 오 도더라고요, 아침에요. 그래서 완전 제가 문을 다 반은 이상 열어놓고 왔습니다. 그리고 선풍기 또 돌려놓고요. 저도, 어, 베란다에 곰팡이균 생기면은 또 막 너무 그 뭐라 그럴까, 아, 좀 짜증 지대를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아, 약간 또 그런 조짐이 보이려고 하는 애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돼! 그러면서 <laughs> 제가 저는 베란다 초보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아시다시피. 어머! 얘 뭐야? 떨어져 버렸어. 떨어지면 안 되지. 왜 떨어지니? 자, 쌍둥이처럼 심으려고 그랬는데 떨어지면 안 되지. 자, 이 D 공방분에 제가 이렇게 고객님들 가끔 제가요, 어, 영상에서 불편한 얘기를 할 때가 있고 그래요. 근데 그거, 어, 그거는요, 저는 어디 소통할 데가 없어요. 솔직히 그 소통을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고객님들 제 속이나 아세요 라고. 왜냐면 아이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남의 주머니에서 돈 빼먹고 사는 게, 그게 돈 빼는 게 얼마나, 천 원짜리 한 장 빼는 게 그게 얼마나, 하다못해 백 원짜리 하나를 빼도 얼마나 힘든 건지 아냐. 우리 엄마가 항상 그러십니다. 그래서 그게 알아요. 그래서 가끔 우리 고객님들 들으실 때 불편할 수도 있고 한데, 저는요, 어, 우리 고객님들과 그렇게 소통을 하면서 아, 속 시원하게, 어, 제 속은 이래요, 전 이래요 라고 그런 이제 얘기를 해야 제가 마음이 좀, 어, 어, 가끔은 위로를 받을 때도 있고요. 가끔은 제 속은 이렇습니다 하고 얘기할 때도 있고요. 좋더라고요. 어머, 얘 뿌리 괜찮네. 네, 여긴 들어오시면 아니 되십니다. 어, 어, 어. 누군가 했어요. 나는 애기만 보고 지금. 네. 아, 특히 우리 매니아님 <laughs> 손녀딸 데리고 오셨네. 예쁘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아이를, 아, 이 화분에는 뭘 심어야 예쁠까요? 우리 물어보시고 그러신 분들, 이, 어, 아니면은 난 도대체 저, 쟤를 사긴 샀는데 저걸 뭘 심을까 하시는 고민되시는 분들, 제가 그 고민거리를 털어드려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에다가 아이시그린, 자, 일자수형, 자, 요런 아이 식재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다가는 군생을 식재해도 돼요. 예쁜 아이 꼭 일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자, 일단 요렇게 끼워 넣겠습니다. 끼워 넣고요. 아, 이 아이 이쁜데. 우리 디공방문 사장님은 이 아이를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 왜 이쁜 데다가 껴줬냐? 우리 사장님은 본인이 이뻐하는 화분에다가 요거 선물을 껴주셨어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화분, 본인은 엄청 좋아하신대요. <laughs> 그래서 어, 난 이거 이쁜데 그러시면서 그러더라고요. 지금도 보면 선물로 가는 애도 다 이렇게 줄무늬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런 거 참 좋아하세요. 그리고 요거 문의하시는 분들 있었는데요. 저 화분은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저거 어, 판매하시냐고 그러면서 그거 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판매하는 화분이 아닙니다. 저건 사장님이 딱 선물 줄 만큼만 딱 만들어 갖고 오시고요. 제가 이제 식재 영상에서 디공방분 식재 영상에서 뭐 선물로 드리거나 어, 그러려고 제가 어, 사장님이 한 열 개 정도 여유 있게 해주셨거든요. 여기다가 이 화분에 전부 다 주고요. 자, 그래서 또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아우, 너 뒤로 좀 가자. 아, 살짝 뒤로 가고 요렇게 잘 커야 될 텐데, 제가 또 잘 못 키우는 아이 중에 하나가 또 이 아이시그린이에요. 자, <laughs> 왜 못 키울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얘는요, 우리 고객님들 지금 아리엘이 곰팡이균으로 많이 가요. 어, 예, 조심히 가세요. 곰팡이균으로 많이 가요 그러시잖아요. 맞아요. 그 곰팡이균 때문에 음, 얘를 조금 습해서 제가 좀 많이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얘는 지금 이쪽 얼굴 보고 있는 거는 이 새꿀을 지금 이 앞에다가 출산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자, 그거는, 아, 이 틀어짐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유, 출산하느라고 이러는 거. 자, 요렇게 하고 또 여기를 딱 잡아야죠, 위에를. 더군다나 얘는 손톱이가 없으니까 신기가 더 편해. 손톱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신기는 편합니다. 자, 요렇게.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게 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는 해요. 근데 여유 있는 것보다 빡빡하게 심어야 나중에 가서 이 화분에서 맞아요. 창 아닌 이상은, 창은 제가 그렇게 많이 심거든요. 창이나 철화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어서 나중에 괜찮은 화분이 있고, 어, 만약에 아이들이 있고요. 어, 여유가 차라리 없는 게 나중에 괜찮을 경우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쟤 미쳤나 왜 저렇게 빡빡이 심어 그러실 수도 있어요. 음. <laughs> 제 분갈이법이 그렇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가끔은 이해가 안 되는 분갈이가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이래야 나중에 얼굴이 맞더라고요. 저는요. 이것도 제가 잘 못 키우잖아요. 물 안 주고. 그러면 얼굴이 작아져 갖고요. 소멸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요. 그럼 나중에 화분만 내가 왜 이렇게 큰 화분에 심었지 할 정도로 화분만 큼딱한 데 남아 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요. 음, 예쁘다. 예쁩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아이를 품어왔는데, 저 아이도 어 나머지 하나 화분도 심기는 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심어도 되니까 일단 빼놓고요. 어, 일단 두 세트를 들고 왔어요. 세트 세트 맞춰야 예쁘잖아요. 어, 세트 맞추니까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있어요. <laughs> 뭐 세트 맞추려면 저기 얼마든지 식재놓은 애도 있고 저는 맞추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건 요렇게 하고요. 예쁘지요? 예쁩니다. 이렇게 꽉 맞게. 이 타원형 화분 진짜 예쁜 화분이거든요. 근데 시집을 아유 왜 선물까지 가는데 왜 그럴까? 자, 그래서 또 여기 하나 또 맞춰 심어야 되잖아요. 자, 여기다 하나 맞춰서 심어 볼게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선택장애 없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심어드리고 있어요. 지금 어, 다육이를 어떤 걸 심어야 되나 뭐 그런 거. 자, 요 아이는 지금 음, 팔 점 오 센티미터였죠. 자, 요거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빨간색. 얘는 대가리만 커요. 음, 한마디로 제가 맨날 그래요. 어머, 대가리만 커갖고 아우 머리만 엄청 커. 저걸 어쩔 거야. 근데 자, 외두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고 심으시면 돼요. 자, 요거 우리 그때 판매 영상 나간 지가 한참 됐었죠. 근데 이제 요 아이도 약간의 그 무름이 진행이 돼서 잎장 무름들이 진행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한쪽에다 쓱 빼놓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말리면 돼요. 말리니까 이렇게 멀쩡해졌잖아요. 아무렇지도 않게 돼요. 근데 그거를 살짝에 이제 물을 말린다든지 애를 깨를 벗겨놔요. 화분에서 분리를 시켜 놓습니다. 저는 어, 옷을 벗겨놔요. 일단은. 그래서 화분을 딱 벗겨서 한쪽에다 놔둬버려요. 흙하고 화분하고 분리. 그러면 훨씬 더 이 환풍기 바람에 더 빨리 마르거든요. 자, 요렇게 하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어저께 언니들 막 물 주고 그러셔갖고 지금 환풍기 계속 돌아가는데도 습도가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요 아이는 제가 여기다가 조금 이분에다가 조금 이분 분단이 그래서 이렇게 하나 심을게요. 아, 예쁘다. 예뻐. 세상에. 음. 사장님이 자, 선물로 준 화분치고 너무 예뻐. 자, 요렇게. <gasps> 와, 예쁜데. 예뻐요. 사랑스럽네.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좀 채워주시고요. 아우, 얘도 근데 흙 넣기는 겁나 빵빵하네. 아주 빡빡하겠네. 그래도 넣어야지, 어떡해. 자, 빡빡하게 넣어야지, 어떡해. 자, 넣고요. 우리 나비 이 화분 만드시는 데는 우리 사장님 최고야, 진짜. 보면 나비 화분 진짜 잘 만들어. 얘는 꾹꾹이 좀 작은 걸로, 작은 핀셋으로, 작은 핀셋 뒤꿈치로.
라자가도 우리 고객님들 크게 그렇게 속 썩이지 않아요. 얘도 물 찌글찌글 할 때 주세요. 완전 찌글찌글 할 때. 그냥 제가 요즘 그렇죠. 저는 일괄적으로 똑같이 물을 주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다육이한테 그거는 쥐약이에요. 절대. 근데 가끔 봄, 가을에는 이제 그냥 같이 주죠. 근데 이제 호스로 물 주면서 조절을 하지요. 아, 얘는 저, 좀 빵빵하네. 얘는 물 좀 덜 주고, 자, 얘는 그러니까 그 공유, 그 위에서 그 호스를 대어놓고, 어, 있는 시간 상태가 길고 짧고 그게 다르죠. 이제 그거를 조정을 하면서 물을 주죠. 호스로 시원하게 물 줄 때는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위에서 물 줘봐야 뭐 얼마 많이 먹지도 못해요, 아이들. 그래서 전 집에서는 아주 한 번씩, 한 번 줄 때는 시원하게 주자 그런 주의예요. 그래서 아, 밑에서 요런 쪼꼬미 분들 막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화분들은요 그냥 훅훅 담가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마르더라고요. 워낙에 건조하잖아요, 집이. 집이 건조하면 금방 마르더라고요. 제 정남향 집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창문을 열고 다닌댔잖아요. 열고 다니니까 더 빨리 말리더라고요. 요즘 계속 열어놔요. 그냥 계속 열어도 내 눈에는 왜 쟤들이 어 막 습해 보이지? 많이 습해 보이지? 습도계는 분명히 뭐 오십사 퍼센트 막 그래요. 그럼 괜찮거든요. 완전 정상이거든요. 어, 저 습도도 없으면 제가 어떻게 살아? 물 없는 애들은 아, 굶어 죽겠네. <laughs> 그러면서 어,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어, 일단은 창문 막 열어놓습니다. 더우면 안 돼. 너네들 더우면 웃자라. 더우면 웃자라고 너네들 이상하게 잘 거야. 막 그러면서 제가 계속 열어놓고 다니거든요. <laughs> 엄마 등살에, 어, 엄마 등살에 못 크는 애들. 살짝 그럴 수 있어요. 자, 이건 육십팔 번이었어요. 자, 육십팔 번은 제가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그래서 육십팔 번 제가 품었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요거는 제가요, 이렇게 해서, 어, 라자가까지 이렇게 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로 드리는데, 자, 어, 오늘은, 음, 어떡할까? 음, 아, 아, 얘가 육십팔 번인데 너무 길어. 육십팔. 아우, 눈깔 빠지겠어요. 아주 그냥, 아, 오십 몇 퍼까지 쉬는데도 아주, 아우, 눈알이 빠져서 큰일. 아유, 눈, 눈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눈을 부릅뜨고 깜빡이지도 않고 쉬어요. 제가 그거 쉬려면 <laughs> 너무 힘들거든요. 자, 그래서 좋은 방법 있으면은 가르쳐 주시는, 음, 분들이 있으면 좋은데 좋은 방법이 없어요. 진짜 좋은 방법이 없어요. 제가 드리고 싶, 어, 싶은 분들께 정말, 어, 드려야 되는데, 아, 이게 좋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고로 이게 괜찮은 방법이다 해서 드리고 있는데, 어, 조금 제가 눈은 아파도, 음, 해야죠 뭐. 자, 그래서 음, 좀 가까운 번호를 가져올 걸. 육십팔 번. 아, 너무 멀어. 자, 그러면 어, 삼십육 번. 아니, 삼십팔 번. 거꾸로 뒤집어서 삼십팔 번입니다. <laughs> 삼십팔 번 댓글. 자, 어, 뒤집어서 자, 삼십팔 번으로 하겠습니다. 육십팔은 너무 길어. 자, 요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세트 세트 맞춰놓으면 진짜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우리 디공방 사장님 요거 막 그 요렇게 화분을 요렇게 해서 세트로 나갔잖아요. 요게 사만 사천 원이면 진짜 괜찮은 게 뭐냐면요, 이 화분 하나가 위에 짜리가 만 이천 원짜리예요. 그럼 요렇게 해서 사만 사천 원에 정말 우리 고객님들 요거 괜찮아요. 두 세트 구입하시면서 저처럼 세트로 심어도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요런 아이시그린 먼로. 자, 흙이 떴게 한 화분들은요, 아예 빨간색이든가 아예 하얀색 분감이 나는 아이든가 그, 그, 그런 아이들 심어놔 보세요. 진짜 예뻐요. 제, 전 여기다 이제 라우이를 하나 심을까 생각 중인데 라우이 예쁜 애를 못 만나갖고 지금. 와, 여기다 진짜 우리 전에 판매했던 화이트 길바 심어도 겁나 예쁘겠네. 어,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넘치는 수영에 요 디공방분에다가 요렇게 자, 골든 바지 같은 표현을 해주신 요런 아이, 자, 바구니 같은, 자, 바구니 분 같죠? 여기다 진짜 요렇게 요렇게만 세로만 그었어도 이건 바구니 분이네. 가로로만 요렇게 이렇게 했어도 지금 세로줄이니까. 어, 바구니 이리 이분 만드는데 정성이 정말 이걸 다 일일이 긁어서 다 여기, 그리고 요거 테두리 사이, 요 테두리 요거 프릴감 요거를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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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이라고 우리 사장님께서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야 사장님, 제가 그랬어요. 난 모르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디공방분 바구니를 닮은 약간 타원형 화분. 자, 어, 요렇게 세트 끼어서 사만 사천 원에 나갔었죠. 우리 고객님들께 오늘 요렇게 요 두 아이 식재해서 보여드리면서, 자, 아이시그린 아까 분리가 일어나서요, 얘도 한 이 주는 굶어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 내릴 때까지. 근데 저희 미소토가 살짝 젖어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습도가 높아서 젖어 있습니다. 저희 미소토가요. 그래서 이걸로 이 주 분명히 버팁니다. 이 주 분명히 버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주일 있다 물 주셔야 되고요. 뿌리 아까 긁는 정도였었거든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어, 요즘 환풍기 잘 틀어주셔야지 요런 아이시그린이나 이런 애들은 어, 곰팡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곰팡이 생겼을 땐 빨리 뽑으세요.